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백만 원 초반 가성비가 좋은 십팔 인치 게이밍 노트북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게이밍 환경을 변화시키는 즐거운 시각적 경험. 사십오, 칠십이 센티미터 ROG Nebula 디스플레이. 이, 오케이, 이백사십 헤르츠, 오백 니츠, 돌비 비전 에이치디알. 혁신을 거듭하는 인텔 이천이십사 최신 프로세서. 십사 세대 코어 아이 나인 만 사천구백 에이치엑스. 이십사 코어, 삼십이 스레드, 팔 기가헤르츠 clock, 육십오 와트 최대 티디피. 현실감 넘치는 그래픽 퍼포먼스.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십 시리즈, 엠유엑스, 티지피, 디디알 팔 기가바이트, 디엘에스에스 삼, 사 세대 텐서 코어, 차세대 냉각 시스템으로 강력한 성능 유지, ROG Intelligent Cooling, Tri-Fan, full surround 통풍구, 일곱 개 heat pipe, 최상의 사운드로 더욱 깊어진 몰입감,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 오, 일 점 이 서라운드, 디엑스 알고리즘, 양방향 에이아이 noise canceling. ROG 스트릭스 지 십팔은 수동 터보 모드 설정 시 아이 나인 만 사천구백 에이치엑스 기준 육십오 와트 티디피 및 알티엑스 사천육십 기준 백사십 와트 티지피를 제공합니다. 도합 이백오 와트의 놀라운 시스템 전력으로 진정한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의 퍼포먼스를 경험해 보시길 바래요. 스트릭스 지 십팔은 모든 상황을 위한 초고속 패널을 제공하므로 적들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는답니다. 스트릭스 지 십팔은 이, 오케이 이백사십 헤르츠 Nebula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으며 오백 니트의 밝기와 디씨아이 피쓰리 색영역 백 퍼센트 지원 및 삼 마일세컨드 응답 시간을 갖춘 십육 대시 패널로 치열하게 전개되는 싸움에서도 완벽한 픽셀급 정밀도를 제공하여 준답니다. G-Sync 기술. 오디오 끊김이나 화면 tearing은 게임의 몰입도를 방해하는데요. 지피유는 가변 속도로 프레임을 렌더링하지만 디스플레이는 일반적으로 일정한 방식으로 재생하기 때문에 서로 일치하지 않을 수가 있으며 작업이나 플레이를 중단하는 상황에 이를 수도 있답니다. Adaptive Sync를 사용하면 디스플레이의 재생률과 지피유의 프레임률이 일치해 화면 tearing을 제거하고 끊김 현상을 최소화하며 지연 현상을 줄여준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자연스럽게 보고 느낄 수가 있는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가 있답니다. 돌비 애트모스 기반의 dual 스피커는 게임을 위한 실감나는 사운드 stage를 생성한답니다. 그리고 Hi-Res 오디오는 녹음된 것과 동일한 품질이 청취 경험을 선사해준답니다.
또한 양방향 에이아이 노이즈 cancelling은 수신 및 발신 오디오 모두에 적용되어 원치 않는 배경소음을 필터링함으로써 통화나 채팅 및 스트리밍을 선명하게 전달해준답니다. 양방향 에이아이 노이즈 cancelling. 고급 양방향 에이아이 노이즈 cancelling 기술은 씨피유에서 실행되기 때문에 지피유 성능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모든 입력 장치 및 downstream 연결과 함께 작동하므로 사용자의 마이크 입력과 수신 피드 모두에서 노이즈를 제거할 수 있답니다. 노이즈 cancelling 설정은 프로그램별로 customizing할 수 있으며 그대로 유지하려는 게임 오디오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음성 채팅과 같은 특정 앱을 필터링할 수도 있답니다. 돌비 애트모스 기반의 쿼드 스피커. 스마트 앰프로 구동되는 두 개의 트위터와 두 개의 우퍼는 이, 여덟 배 더 많은 볼륨, 세 배 더 강력한 저음, 최대 세 배의 dynamic range로 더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한답니다. 이 쿼드 스피커는 돌비 애트모스 기술로 최적화된 몰입형 서라운드 사운드를 제공하여 선명도나 디테일을 잃지 않고 전체 스펙트럼에 걸쳐 균형 잡힌 입체적인 오디오를 전달해준답니다. 스트릭스 지 십팔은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장시간 게임을 하거나 영상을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동 중에는 최대 백 와트까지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C 타입이 지원됩니다. 제공된 이백팔십 와트 전원 어댑터를 사용하여 충전할 경우 스트릭스 지 십팔은 단 삼십 분 만에 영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최신 멀티플레이어 게임에서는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이 필수적이랍니다. 스트릭스 지 십팔은 최신 와이파이 육 이 표준은 물론 전용 알제이 사십오 포트로 전투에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이파이 육 이가 지원되는 네트워크에서 집에 있는 다른 무선 장치의 간섭 없이 최신 무선 대역에 액세스할 수 있으므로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다양한 아이에프 포트 사양. 대형 화면에 연결해야 하는 경우 전용 지피유가 최신 티비 및 모니터용 에이치디엠아이 일 포트에 전력을 공급하여 총 대역폭을 십팔 지비피에스에서 사십팔 지비피에스로 늘리고 최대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 및 팔케이 육십 헤르츠 콘텐츠를 지원합니다. 두 개의 유에스비-C 타입 포트도 탑재되었으며 하나는 디스플레이 포트 및 피디용이고 다른 하나는 썬더볼트 포를 지원합니다. 지금까지 코어 아이 나인 프로세서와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 시리즈를 탑재한 아수스 로그 스트릭스 지 십팔 모델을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며 이는 앞으로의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